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먼저 5월 30일 월요일 냥코 소식 초 간단하게 전해드릴게요. 오늘부터 냥코 들어가면 바로 레티 2장을 추가로 얻으실 수 있어요. 그 첫 번째는 제14회 Bahamut ACG Award에서 2021년 Best Application Game Top 10에 냥코가 들어간 기념으로 주는 거라네요. 대략 알아보니까 대만에서 열린 행사로 원신도 보이고 여러 게임도 보이는데 여기 마지막에 아슬아슬하게 몬스터헌터 다음으로 냥코가 있습니다. 올해의 가장 인기 있는 상위 게임 10개라는데 오우, 대단한데요? 그 다음으로 인스타그램 1000명 달성 기념으로 레티를 추가적으로 줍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은 안하지만 공짜 레티는 good! 그 다음 오늘부터 축축 미끌미끌 대진격 스테이지가 보이는데 여기를 클리어하게 되면 일정 확률로 민달팽이 고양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얻으시고 추가적으로 럭키 티켓까지 얻으실 수 있어요. 꼬맹이를 얻을 수 있는 럭키 티켓, 뉴비분들 중에 고방이 부족하신 분들은 필수로 뺑뺑이 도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뺑뺑이를 20번 돌게 되면 자연스럽게 냥코 티켓까지 3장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랭킹의 방이 열려있으니까 꼭 한 번 이상 도전하셔서 보상을 모두 받으시길 바래요. 일정 소개라 팬아트는 다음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월요일 모두 모두 힘내세요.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